백단. 네, 칼대사는 고대부터 가능합니다. 이거 효과 뭐죠? 지금 모니터에 이거 효과 이거 뭐예요? 뭐야 이거 효과?
시간이 더 필요해.
지도 효과인가요 이거?
복수는 달콤한 것.
처음 보는 효과인데? 뭐야? 그죠? 데미지 많이 들어가죠.
아직 부족한가?
모니터의 효과 이거는 처음 봤네요.
조금만 더.
낮은 확률로 오레크의 꿈이라는 전장이 나옴. 몬스터 밀집도가 지린다. 이건가 보다.
증오가 더 필요해.
그죠? 오른쪽 위에 있네. Missing.
아직 안 되겠어.
오, 오레크의 꿈이다. 그죠? 이야,
시간이 더 필요해.
그러네. 아, 임팩트 이걸 처음 봤어요. 저 태섭 한 이래로. 이 맵에서 끝나나? <clears throat>
그건 힘들겠어.
보관.
내 두려움이 보인다. 시간이 더 필요해.
맵 하나에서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예가 근데 한 3마리는 더 나와야겠다. 2마리, 3마리? 와, 맵 하나에서 게이지 다 밀었다. 끝인 것 같죠?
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
모니터에 뭔가 임팩트가 막 생기면서 오레크의 꿈이라는 던전이 나왔는데 굉장히 낮은 확률로 나온다고 합니다. 야, 예전에도 이거 뭔가 하고 그냥 지나갔을 수도 있겠는데, 근데 이걸 오늘 알았네.
조금만 더.
팝업이 되나? 뭐야, 여기도 그러는데? 모니터 아직도 남아있죠 지금? 뭐야. 네, 헬퍼는 안 쓰고 있습니다. 뭐지?
가방이 가득 찼다.